되게 되게 위에서 보고 싶기도 하다. 5개는 먹겠는데 10개도 먹겠다. 축업했습니다. 뭐 찍을 새도 없이 마음껏 투어하다가 돌아서 편안하게 지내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이쁘다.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나올 수가 없어가지고 멍하니 바라보고 있다가
저는 이 게스트하우스를 나왔어요. 짐만 맡기고 간단하게 이 근처에 모차르트 저 집이랑 다녀오려고 합니다. 아, 엄청 무거워. 어제 피자 한 판 먹었더니. 오늘은 또 날씨가 덥네요. 이제 드디어 여기도 더워집니까? 계속 좀 쌀쌀했었는데 지금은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반팔 반바지. 어쨌든 저는 잘츠부르크의 마지막 날 가는 날입니다. 프라하로 이동 시간이 6시간이더라고요. 거의 반나절인데 좀 아깝긴 한데 그래도 가야죠. 프라하를 가서 오늘은 프라하 가서 야경 보고 저녁 먹어야겠다. 다 좋은데 여기 호스텔 앞에 공사판 view가 별로예요. 여기는 미라벨 정원이거든요. 꽃들이랑 이런 게 되게 잘 갖춰져 있습니다. 이쁘네요. 이게 꽃들이 이렇게 다 어떻게 이렇게 심었지? 근데 이게 되게 위에서 보고 싶기도 한데. 미라벨 정원 옆에 궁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은 한번 가볼게요. 와, 날씨 햇빛 진짜 셉니다. 오늘은. 너무 이쁘다. 꽃들이랑 냄새도 좀 나는 것 같고 되게 이뻐요. 진짜 평화 그 자체야. 지금 여긴 오스트리아는. 나는 왜 이렇게 좋죠? 저는 지금 이제 그 미라벨 궁에 왔어요. 그래서 이거 그건가? 그레스로 마시나. 성 입장료는 따로 안 받고요. 그냥 프리로 열어놨네요. 있어서 이 view가 너무 이뻐서 카메라 안 켤 수가 없겠더라고요. 지금은 이제 모차르트의 생가에 거의 도착했어요. 모차르트 박물관을 가려고 그랬는데 여기 뭐 호스텔 친구도 그렇고 볼 게 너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 돈을 내는 것에 비해. 그래서 모차르트 생가에 가서 조금 이것저것 구경하다가 여기가 모차르트의 생가. 티켓은 13유로구나.
이게 모차르트의 생가인데요. 모차르트가 17살? 이사하기 전까지 살았던 집이라고 합니다. 방금 이제 여기도 영상 촬영이 안 돼서 한국어로 설명해주는 어플이 있어요. 모차르트의 역사를 얘기해주세요. 저는 그 베토벤 그 라스트 하우스 거기에서 돌았던 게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여기는 조금 뭔가 부족한? 아니, 그래도 좋은데 저는 뭔가 베토벤 거기가 좀 더 셌습니다. 그런데 그래도 여기도 모차르트의 막 생전 뭐 유품들부터 해가지고 어플로도 음악이 나옵니다. 그런 예술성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좋지 않나. 근데 솔직히 잘츠부르크 오면은 한 번은 와야 될 것 같긴 해요. 잘츠부르크는 거의 진짜 모차르트를 위한 도시라 한 번쯤은 오셔서 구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햄버거를 먹으러 왔거든요. 뭐 안 되는 게 많네. 오케이, 그냥 원 치즈버거랑 치킨버거를 먹어야겠어. 햄버거를 먹어보겠습니다. 치즈버거 이게 뭐야, 이 와, 이게 뭐야? 이거는 뭐 그냥 5개는 먹겠는데 10개도 먹겠다. 근데 맛있네. 맥도날드도 우리나라 게 맛있긴 해. 뭔가가 빵이 부드럽지 않아. 잘츠부르크에서 프라하로 가는 길인데요. 이게 생각보다 지하철이 좀 헷갈려요. 이게 지금 저 같은 경우도 환승 시간이 5분밖에 안 되는데 거리가 꽤 되더라고요. 캐리어 들고 엄청 뛰었는데 조금 자신 없으신 분들은 환승이 조금 긴 트레인을 타든가 아니면 좀 사전에 좀 미리 숙지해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생각 없이 왔다가 열차 놓칠 뻔했습니다. 저도 한 90유로 정도 되거든요, 티켓이. 10만 원 돈 넘는 돈이니까 놓치면 꽤 크단 말이에요, 타격이. 어쨌든 프라하까지 가는 시간도 6시간 정도고 다 식겁했습니다. 뭐 찍을 새도 없이 엄청 뛰었네요. 캐리어 무거운 거 들고. 환승입니다. 체스키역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여기서 마지막으로 열차 하나 타고 이제 프라하로 가면 되거든요. 뭐 고속열차 타라고 그랬는데 왜 이렇게 짧아 이게 시간이. 59분이구나. 아니 10분 여기 있다고 했는데 delay 돼서. 프라하 train.
아, 이거 짤츠에서 짤츠 때 아닌가? 짤츠 때 탔던 기차긴 한데 오늘은 엄청 더운 것 같아요. 일단 열차를 탔습니다. 조금 여유 있네요. 아무튼 타가지고 2시간 정도 더 가야 되거든요. 일단 자리가 없는 티켓인 것 같은데 일단 좀 앉아보겠습니다. 오면 비켜줘야죠. 아, 이제 프라하에 도착을 했습니다. 프라하에 도착을 해서 이제 오늘은 한인민박으로 가야 될 때라 굉장히 덥네요. 햇빛이 너무 세서 6시간 동안 기차를 타고 왔어요. 피곤하긴 하네요. 6시간 타다 보니까. 트레인 안에서 있습니다. 아, 드디어 도착했다. 드디어 도착했어. 아, 그래도 아직 해가 안 져가지고 그건 또 기분 좋네요. 아, 한번 누워봐야겠다. 무슨 오늘 저녁은 뭘 먹어야 되지? 점심에 햄버거 먹고 어제 저녁에 피자 먹었고 체코는 또 맥주인가? 또 술이야. 또 결국 밥은 안 먹고 술만 먹고 있어요 지금. 아, 이게 이상한 게 아침에 일어나면 아, 이제 오늘 맥주 더 이상 안 먹는다 라고 하는데 이 또 뭔가 또 이제 이 시간 되고 이제 해가 질 때 되면은 아, 또 뭔가 먹고 싶어. 그리고 오늘 또 날도 더웠잖아요. 아, 담배는 안 피지만 진짜 술도 끊기 힘드네요 진짜로. 아, 캐리어 진짜 더럽게 무겁네요 진짜. 아, 너무 무겁습니다. 민박집이 조금 이쁜 자리에 있는 것 같습니다. 프라하 한인민박에서 나왔는데 사장님 형님이 너무 친절하시네요. 아, 그리고 약간 진짜 동네 형처럼 친근하게 대해주시고 캐리어 이런 거 안 들어주셔도 되는데 자꾸 들어주시려고 하셔가지고 저도 그냥 맡기긴 했거든요. 되게 포근해요. 확실히 제가 그 계속 호스텔 생활을 하다가 오니까 진짜 한국 가정집 온 느낌? 너무 좋은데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laughs> 뭐 조식도 나오신다고 하니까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또 오랜만에 지금 한국인 만나가지고 아주 사장님이랑 한 시간을 <laughs> 거의 얘기한 것 같은데 깔끔해요. 일단 뭐든 뭐 배드버그 이런 건 제가 봤을 때 절대 걱정 안 해도 되고 너무 깔끔하고 뭐 화장실부터 해가지고 뭐 부엌, 저기 침대 너무 나이스해서 마음껏 투어하다가 돌아서 편안하게 지내면 될 것 같습니다. 전 3박 할 예정이거든요. 사실 뭐 어디 지금 정하고 가는 게 아니에요. 근데 야경 이쁜 명소가 어딜지 그냥 한번 걷다가 마땅한 데에 멈춰서 밥 먹고 마땅한 데서 야경을 보고, 그리고 역시나 라스트는 맥주입니다. 사장님이랑 맥주 얘기를 그렇게 했네.
일단은 뭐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여기에 가족들이랑 가네. <laughs> 지금 오늘이 금요일이거든요. 확실히 불금은 불금입니다. 지금 동유럽 와서 이렇게 사람 많은 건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왜냐면 헝가리, 뭐 오스트리아, 잘츠, 비엔나 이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지금 사람이 진짜 엄청 많습니다. 빵도 맛있는데 오늘 햄버거 먹어서 빵 안 돼요. 와, 사람 터지네요 진짜. 아직 저거 해질녘이 안 됐으니까 여기 한번 사람 많은데 한번 갔다 와보겠습니다. 뭐 때문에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지만 네, 갔다 와볼게요. 비엔나 저거 필름 페스티벌보다 훨씬 사람이 많아요. 좀 재즈바 이런 것도 가보고 싶고, 여기 그 있잖아요, 초코소라 그 있잖아, 파리바게뜨 그 소라 안에다 크림 들어있는 거. 아, 초코소라 아니구나. 그냥 거기에 많이 파네요. 왜냐면 할슈타트에서도 그거 있었고 잘츠에서도 있었고, 거기 유명한가 봅니다. 그거 뭐라 해야 되지? 그 이름이? 지금 무슨 항아리 나오네. 와, 태국 마사지. <laughs> 체코에서 태국 마사지를? 유럽에서 마사지는 안 되죠. 동남아에서 그렇게 바꿨는데, 응? 동남아에서 그렇게 마사지 받고 유럽 와서 또 마사지 받으면은 그것도 동남아 또 태국 사람들한테. 네. 저는 이 나라의 풍습에 맞는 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바로 맥주, 흑맥주. 그러고 보니까 흑맥주 한 잔도 안 마셨어요. 동맥주에 있는, 아, 동맥주. <laughs> 동유럽에 있는 동안. 이게 지금 맥주만 나오면 흥분해가지고 이걸 많이, 많이 파네. 저게 또 아이스크림 올려준 게 되게 사람들 다 들고 다니네. 어쨌든 소주를 두 팩, 그 두 개를 가져왔는데 맥주가 진짜 질릴 때쯤 먹으려고 가져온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먹어야 되겠다 생각했는데 아, 역시 오늘도 못 먹으려나 이러다 다시 한국 가져가는 거 아닌가 싶어요. 일단은 얼른 빨리 이거 해질녘 놓치면 안 되기 때문에 빠른 걸음으로 제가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까를교라는 곳에 왔습니다. 이게 뭐 때문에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는데 엄청 많아요. 아, 여기서 이제 야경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야경을 보고 뭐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여기가 조금 view가 좋아서 이렇게 다 있는 것 같습니다. View가 괜찮네. 이런 view가 있을지 몰랐네 또.
뭐가 뭐 이렇게 다리에 있진 않은데 그냥 이렇게 해질녘 보려고 뭐 반대편에 여기 뭐가 많나 봐요. 여기가 먹자고 먹을 것도 많고 그래서 그런지. 아니, 해질녘을 보러 왔는데 해가 가려서 안 보여요. 아, 해가 지는 걸 보고 싶었는데 해가 가려서 안 보여요. 배고파서 밥집 가고 밥 먹고 맥주를 일단 한 잔 해야겠어요. 안 되겠어. 코젤의 원조에 왔습니다. 네, 코젤 오늘 흑맥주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사실 코젤 흑맥주를 막 선호한 편은 아니었는데 그 계피가 좀 안 맞아가지고. 아, waiting 있구나. Excuse me? Full table? Full? Full? This full? I was just one person.
You one person?
Yeah.
You want table for one?
Yeah, okay.
No problem.
Yeah. <laughs> 코젤 맥주만 하나 시켰어요. 맥주가 너무 궁금해가지고. 와, 진짜 부드럽네. 와, 제가 계피향을 싫어해서 코젤 안 먹었었는데, 와, 흑맥주가 엄청 부드럽네요, 진짜. 이거. 아, 어떡하지 이거? 너무 맛있는데? 이거 뭐 안주가 필요가 없어요. 지금 나 맥주의 맛을 더 느끼고 싶기 때문에. 와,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아, 또 너무 빨리 마셨네. 더 맛있어. 좋네요. 여기 바 분위기 보여드릴까요? 예, 유명해서 그런지 한국 분들도 많이 오세요. 좋은 거죠. 그만큼 맛집이라는 거야. 아, 맥주로 유명한 데서는 맥주만 먹고 저는 밥은 밥 맛집 가서 먹겠습니다. 원래 흑맥주 한 잔만 마실라 했는데 한 잔 더 마셔야 될 것 같아요.
딱 두 잔 먹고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오늘. 아, 이게 도시가 바뀔 때 아쉬움이 있거든요. 오늘도 그래서 잘츠부르크에서도 아침 일찍 모차르트 집에 갔던 것도 너무 아쉬운 거야, 이 도시를 떠나기가. 잘츠부르크도 좋았어요. 근데 막 여기 너무 좋다 이게 아니라 그 도시의 향기를 느끼기엔 너무 아쉬운 거예요. 근데 또 이렇게 새로운 도시 오면 또 이것도 너무 좋아요. 매력이 있어. 다 먹었어요. Sir? One more please.
One more.
Yeah.
Okay, no problem.
<laughs> Yeah. 두 잔째. 지금 3분 만에 두 잔. 맛있다. 이게 여행입니다. 여행도 좀 서클이 있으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어제 그제 해가지고 지금 계속 그런 거의 진짜 2만 보 넘게 계속 걷고 있거든요. 저 오늘도 봐봐. 오늘도 많이 걸었어. 오늘도 벌써 16,000보예요. 봐봐. 뭐 계속 2만 보야, 계속. 예. 근데 프라하에서는 제가 걷는 걸 워낙 좋아하긴 하지만 너무 빡빡하게 있기보다는 좀 여유 즐기고 먹고 좀 하고 싶어요. 저도 이렇게 바에 앉아서 이렇게 술 마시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뭔가 좋아요, 이렇게 바에 있으면. 아니, 목 넘김이 너무 좋아. 흑맥주가 또 그렇게 세지 않아가지고 잘 넘어가는 것 같아요. 진짜 부드러워요. 두 잔째 끝내고 밥집을 가려고 했는데 밥집이 거의 다 닫았어요. 그래서 그냥 아예 모토를 맥주로 잡자 해가지고, 아니 뭐 다 닫았어. 9시가 넘어서 그런지 술집밖에 없어가지고. 이게 불 켜지니까 엄청 이쁘네 여기가. 맥주 두 잔 먹고 나왔거든요. 동유럽의 야경은 진짜 낭만인 것 같아요. 불빛이 노랑노랑해가지고. 와, 체코 좋네. 너무 좋은데? 이거 그냥 잠깐만 보고 있어도 되겠다. 너무 이쁜데요? 와, 너무 이쁘다.
여기가 보니까 해질녘이 유명한 게 아니라 야경이 좋네요. 해질녘을 기다리면 안 됐었네. 야경이 정말 너무 이뻐요. 아래는 이렇게 바 있고 유람선 둥둥 떠다니고 오리배 업그레이드 버전 있고 이렇게 길거리 전등 노란색 불빛. 체코가 오스트리아에 비해 물가가 훨씬, 훨씬 아니고 좀 싸요. 더 싸요. 확실한 건. Midnight in Paris 같은 느낌의 맥주 두 잔 먹고 걷는 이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지금은 일단 그 재즈를 한번 좀 또 듣고 싶어서 찾아보다가 꽤 몇 군데 있는데 그냥 한 군데 갔다가 뭐 만약에 다 찾아 안 된다고 하면은 그럼 이제 숙소 들어가는 거고요. 오늘은 일찍, 오늘 힘들었으니까 교통 오랫동안 이동하느라 있으면은 들을 수 있으면 듣는 거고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프라하의 야경은 이쁘다. 우와, 재즈 프리. 우와, 말도 안 돼. 재즈바에 꽂혀가지고 재즈 공연 보다가 밥을 못 먹었어요. 또 술만 먹었어. 재즈 거기 바에 구글에는 그 음식이 판다고 나와 있었는데 안 나와 있어가지고, 근데 또 공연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나올 수가 없어가지고 멍하니 바라보고 있다가 밥 못 먹고 나왔습니다. 근데 또 지금 시간에 뭔가를 먹기엔 또 너무 애매한 거야. 이동 시간 너무 길었고 피곤하기도 해서 일단 숙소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피곤하긴 하네요. 그래도 멋진 공연을 봐서 공연이랑 야경도, 프라하 야경 참 좋습니다.